네, 네, 동생, 왜, 왜요? 네네. 어, 네네. 살기 좋아요? 신길 뉴타운 산다, 안 산다?
진짜로 나라면
산다, 안 산다?
자, 그러면 땅땅님
안 사고 산다. 아주 많다.
아주 많다.
네네. 좀 더 상급지로 갈 꿈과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이게 웬일입니까? 무슨 일이죠, 이게? 투표를 해보겠습니다. 일 번 래미안 에스티움을 사겠다. 신안산선 가까운데 신길 센트럴자이 아이파크. 신림선이 중요하다. 사겠다. 어, 왜요? <laughs> 네, 네, 동생 왜, 왜요? 네네. 어, 네네. 어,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말씀이셨습니다. 신길 뉴타운은 서울의 중위 가격보다 약간 비싼 정도 가격이기 때문에.
신길 뉴타운은 사신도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사신도요?
사신도, 남주작, 북현무, 좌청룡, 뭐죠?
사신도? 네네. 우백호?
우백호. 네, 초등학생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입장에서 어, 학원가가 조금 약해 보이지 않았나, 학부모들이 안심시키고 학원을 보낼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확실히 부족했다.
네네.
네.
지금 여기가 남서울 아파트 재건축과 재개발을 함께 하고 철거하고 있는 현장이에요.
네, 에스티움이랑 거의 입지가 비슷하잖아요.
와, 에스티움 조금 긴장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하이엔드 브랜드 푸르지오 서밋이 들어온다는 지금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신길 뉴타운의 서밋이라니.
서밋, 하이엔드.
네, 이게 웬일입니까?
이제는 신길동 하면은 과거의 신길동을 생각하지 마라.
그렇죠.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거죠.
네, 대장자리가 될 것으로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이십 평대밖에 분양이 없다고는 하는데 여기 분양할 때 굉장히 이슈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아우, 저 왼쪽에 뒤에 보니까 저 남서울 아파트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와, 정말 낡았네요. 낡았어.
<laughs>
어, 최근까지도 뭐 사람이 살고 있었다. 아이, 신길동. 신길동을 갈아엎어서 뉴타운을 만들 거면 신길을 버리지. 왜 신길을 꼭 가져갈 것이냐.
음,
봉천동, 판자촌, 뭐 신림 칠동, 난곡동, 굉장히 낙후된 동네에 난개발, 막 골목골목 이런 뭐 깡패도 많고 옛날에 그 이미지가 있었어서 이름을 신길을 버렸으면 어떨까라는 어, 뭐 필요
난개발이었죠.
음.
없는 생각이죠.
보라매 뉴타운.
보라매 뉴타운 괜찮지 않나요?
보라매 뉴타운.
네네. 그러니까 이름을 바꿨어야 돼. 신길을 버렸어야 돼.
네, 호재 중에 최고의 호재는 교통 호재인데 또 상당히 좋은 신안산선이 들어온다고 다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신안산선은 이름을 잘못 졌습니다.
너무 좋은 노선인데? 신여의도선 그거죠.
맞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신안산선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어, 뭐야? 안산 가는 거면 별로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네 라는 선입견을 갖고 있었어요.
음.
우리 중심 업무지구, 네, 서울의 핵심 지역인 여의도까지 쉽고 빠르게 가는 신안산선이었습니다.
내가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로서도 신길을 선택해도 괜찮은 곳이다.
하급지에서 서울로 진입을 한다. 근데 삼십 평대 기준으로 십삼에서 십오억, 이십 평대 기준으로 한 십억 왔다 갔다를 본다고 했을 때 신길 뉴타운을 선택한다. 그 다음에 갈아탈 때는 좀 더 상급지로 갈 그런 꿈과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선택할 때 하급지 경기도에서 서울로 들어온다. 아니, 무주택에서 서울에 집을 산다. 나는 서울에 집을 사겠어. 직주 근접인 서울에 집을 사겠어. 첫 주택 매매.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 신길 뉴타운 여러분 어떠세요?
음, 궁금하네요.
어, 네, 어떠세요? 여러분 생각을 이제 밑에 게시글에 좀 남겨주시면은 저희 임장 리더들의 의견도 좀 남겨드릴 테니까 첫 집, 서울 첫 집, 어, 전세에서 첫 매매 이럴 때 서울에서 신길 뉴타운, 어, 좀 이렇게 상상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근데 진짜 첫 집이라고 하면 조금 부담되는 가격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신길 뉴타운도 부담되는 가격대일 수 있다.
네네, 진짜 첫 집이라고 하면 어, 신길 뉴타운 보통 한 십팔 사 타입 십오억 전후거든요.
네.
그랬죠.
그러면 내가 대출 받는다고 했을 때 최소한 내 돈이 칠억, 팔억 정도는 일단 있어야 된다.
음,
순식간에 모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보통 뭐 일 년에 한 육, 칠천 진짜 많이 모은다고 봤을 때 직장인들이 육, 칠천 모은다고 봤을 때 십 년 이상 걸리거든요. 근데 그 십 년 동안 과연 집 없이 사는 이 상당히 고통인데 이런 것들을 감내하고서 십오억짜리 신길에 들어오기까지 참 오랜 시간을 견뎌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내 또래들이 한번 들어와도 괜찮다고 느껴지거든요.
네. 음,
왜냐면 이 칠 호선이 그래도 구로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 강남, 여의도 되게 업무지구로 잘 이동을 해주고, 그리고 정말 이십오 평으로 본다 그러면은 십억에서 십일억, 요즘에 조금만 더 이렇게 수도권으로 돌려도 다 팔억에서 십억대거든요.
음,
조금 좋은 아파트 들어간다고 해도, 물론 인천, 경기도권으로 간다고 해도요.
음.
그러면 서울, 여의도 이십 분 안에 다 되는 곳으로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봅니다.
어? 지금 앞에 보이는 게 래미안 에스티움이거든요.
네, 여기가 그 유명한 대장단지죠.
네.
신길동 래미안 에스티움.
신길 뉴타운의 대장입니다.
네, 천칠백이십이 세대로 이천십칠 년도 사월, 구 년차, 벌써 구 년차 됐네요.
야, 이거 입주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구 년. 외관 모습을 보시면 어, 반듯반듯해요.
네, 그래도 구 년차의 그런 준신축의 모습이 이제 형성이 되고 있네요.
네, 여기가 왜 대장이냐면은 보라매 역에서 저희가 한 사 분 정도 걸어왔잖아요.
네. 음.
조금 더 가면 또 신풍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칠 호선 신풍역을 이용할 수 있고 칠 호선 신림선 보라매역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양쪽 역을 다 이용할 수 있다. 플러스 신안산선이 들어오면 여의도도 빨리 가고 강남도 빨리 가고 관악산도 빨리 가고 정말 교통이 좋아서 세월이 흘러도 요 대장 아파트의 입지는 변하지 않을 것 같다.
여기 신길 에스티움은 이십일 년 시월 달에 최고가 거래가 십칠억 팔천오백만 원이었어요.
십칠억 팔천이요.
네, 그러다가 십일억 오천에서 십이억으로 뚝 떨어졌다가 지금 현재는 십육억대까지 올라왔고요.
음, 네네. 그러면 에스케이비 어떠세요?
좋죠. 네.
최, 베스트 최고의 선택입니까?
하, 그러니까 투자와 실거주가 여기서는 약간 좀 분리를 확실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만약에 투자로 본다면 당연코 네, 여기 이제 서밋이 들어오고 위치도 너무 좋고 세대수도 상당히 짱짱하게 들어온 곳이고 또 앞으로 이 동네에서 대장 노릇을 할
음. 음. 저기 에스케이뷰인데 왼쪽이랑 오른쪽 동이 이제 다르잖아요.
달라요.
근데 오른쪽이 이 단지인데 이 단지 쪽을 좀 더 이제 좋다고 좀 봅니다.
네. 이 단지에는 삼십구 평, 사십사 평, 사십이 평, 사십, 아니, 오십사 평 이렇게 대형 평수가 있는 게 이 단지 쪽이에요.
그리고 이 단지는 막힌 게 없어요.
뻥 뚫려져 있죠.
앞에 뻥 뚫려서 이 단지 쪽 고층은 가치가 좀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병무청역, 보라매역, 그리고 여의도로 가는 버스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음.
우측은 이제 힐스테이트, 이제 우리가 이 힐스테이트 클래시안을 한 바퀴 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보라매 에스케이뷰 이 두 아파트가 살짝 고민이 됐습니다.
음.
네, 래미안 에스티움을 아마 가장 먼저 떠올리실 거예요.
음,
또 동네 대장이기도 하고.
임장 다니면서 음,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는데, 신길 뉴타운 주택가가 아파트가 된 뉴타운인데 기존부터 있던 아파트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음.
어, 어마어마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아, 싸다.
오, 쌌죠.
네, 한성 아파트, 신길 삼성 래미안, 그리고 한성 위에 삼환 아파트도 있습니다. 이쪽은 신길 뉴타운과 붙어 있고 뉴타운 바운더리에 들어있고, 신길 뉴타운에 뭐 새롭게 생기는 뭐 사러가 시장 앞에 있는 에이케이 푸르지오 상가나 이런 지하철도 좋고 교통도 버스도 많고 하는데 한 오억 싸거든요. 네, 돈이 내가 한 육억 정도 있으면서 음, 대출을 좀 활용해가지고 요런 거 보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가격으로 한성 아파트 같은 경우 팔십사 타입 십억 오천만 원.
어. 십억 오천?
네, 지금 최근에 나온 전세 매물은 오구 타입만 있는데요. 지금 전세가 오억 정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그럼 팔십사 타입은 한 육억 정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매매가 십억, 십일억,
오구 타입이 오억이요? 육억.
하우캡인가?
전세가 한 육억 정도 보면 사억에서 오억 갭이다.
음.
네네.
그리고 여기가 연식이 구십칠 년식이에요. 이십팔 년 차.
음,
전세가율로 보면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나쁘지
음.
네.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괜찮은데요? 갭 투자로 사억 정도 갭 투자를 서울에서 봤을 때 사실 이렇게 직주 근접이 되는 곳에 이렇게 단지형 아파트 보는 게 쉬운 건 아니고 뭐 자금이 조금 부족해서 선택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는 보여집니다.